2021 9월 모의고사 물리원 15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선 Q에 대해서 또 나타내 보면 좋겠네요. Q에 대해서 나타내 보면, 자, 우선 A에서 B 과정에서는 250줄의 열량을 흡수했다 그랬으니까 플러스 250이 되겠죠. 그 다음에 B에서 C의 과정은 부피가 팽창했으니까 외부에 일을 해줬죠. 그래서 플러스 100이 될 거고, 단열 과정이기 때문에 열 출입이 없으니까 Q는 0이 되겠죠. 그리고 C에서 D의 과정은 열을 방출하는 과정이 되고, D에서 A 과정은 단열 과정이기 때문에 열의 방출은 없습니다. 근데 부피가 줄었기 때문에 외부에서 일을 받았죠. 그죠? 그래서 이 계가 실제로 한 일을 W라 그러면 W는 플러스 100줄의 일을 해주고 50줄의 일을 받았으니까 50줄의 일을 해줬죠. 그래서 열기관이 해준 일의 양은 50줄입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보존돼야 되는데 250줄에 열을 받고 50줄에 일을 했기 때문에 C에서 D 과정에서 열로 방출되는 거는 마이너스 200줄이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를 이제 풀어보면, 자, BC 과정에서 기체의 온도가 감소한다. BC 과정은 단열 과정이죠. 그래서 Q는 W 플러스 델타 U인데 W가 단열이니까 제로죠. 그래서 W는 마이너스 델타 U로 쓸 수가 있고, W가 플러스 250이니까 델타 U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기체의 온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 CD 과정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은 150줄이 아니고 200줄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틀렸네요. 열기관의 효율을 E라고 그러면 E는 Q분의 W가 되니까 Q가 250줄이고 W가 50줄이었죠. 그래서 0.2가 되겠네요. 그래서 열기관 효율은 0.2니까 이것도 틀렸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밖에 없으니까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022 6월 모의고사 물리원 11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보면 우선 가에서는 20ml의 기체가 들어있는 유리주사기의 끝을 고무막을 막았죠. 그다음 나에서는 피스톤을 멈추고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담궜습니다. 그리고 피스톤이 멈췄을 때 눈금을 읽었죠. 다에서는 이제 얼음물에다 넣어서 피스톤에 멈출 때 눈금을 읽었다 합니다. 가에서의 눈금은 20, 나에서는 23, 다에서는 18이네요. 자, 보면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온도를 얘기하죠. 그죠? 그래서 나가 가보다는 온도가 높으니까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내부 에너지는 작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 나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은 기체가 한 일과 같다. 자, Q는 W 플러스 델타 U잖아요. 내부 에너지 증가와 외부의 한 일하고 흡수한 열량이 같겠죠. 그죠? 그래서 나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은 한 일과 같으려면 델타 U가 0이어야 되는데 델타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델타 U가 0은 아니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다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 같다. 다에서도 똑같이 Q는 W 플러스 델타 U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일을 받았죠. 그죠? 이게 받은 게 있기 때문에 Q하고 델타 U가 같진 않겠죠. W라는 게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뿐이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022 9월 모의고사 물리원 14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Q는 W 플러스 델타 U라는 열역학 제1법칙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A에서 B에 가는 과정을 보면 Q는 W 플러스 델타 U라고 쓸 수 있을 텐데 이 과정은 등적 과정이죠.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외부에 하는 일은 없죠. 그리고 이제 B에서 C로 가는 과정을 보면 이 과정은 B에서 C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 그랬기 때문에 Q는 W 플러스 델타 U라고 쓰면 열의 출입이 없으므로 Q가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C에서 A 과정을 보면 Q는 W 플러스 델타 U라고 쓸 수 있고 이 과정은 등온 과정이죠. 온도 변화가 없으니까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없겠죠. 그 다음에 C에서 A로 가는 과정에서 외부에서 받은 일이 160줄이라 그랬으니까 이때 외부에 받은 일이 마이너스 160줄이 되겠죠. 자, 그리고 주어진 게 열효율이 0.2라 그랬죠. 그러면 A에서 B로 갈 때 받은 열량을 Q라고 그러면 효율을 E라고 그러면 Q분의 W가 효율이 되는데 이것은 1-Q분의 C에서 A로 갈 때 외부로 방출한 열을 Q prime이라고 그러면 효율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1 마이너스 Q분의 160이 0.2가 돼서 Q분의 160은 0.8이 됩니다. 따라서 Q는 0.8분의 160은 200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에서 B로 갈 때 받은 열은 200줄이 되고 내부 에너지 증가도 200줄이 되겠죠. 네, 내부 에너지 증가가 200줄인데 B에서 C 과정에서는 Q가 0이니까 W 플러스 델타 U가 0이고 C에서 A로 가는 과정에서 델타 U의 변화는 없죠. 그죠? 그래서 B에서 C 과정에서 델타 U는 마이너스 200줄이 되고 그러면 W는 200줄이 되겠죠. 그리고 C에서 A로 가는 과정은 160줄에 E를 외부에서 받았으니까 160줄이 되겠죠. 자, 보면 기역 기체의 온도는 B에서가 C에서보다 높다. BC 과정에서는 델타 U가 마이너스죠. 그죠? 내부 에너지가 감소했죠. 그래서 온도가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B에서의 온도가 C보다 높죠. 기역은 맞습니다. AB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200줄이다. 첫 번째 구한 Q가 200줄이죠. 니은은 맞겠습니다. 이것은 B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의 양은 BC 과정에서 W는 200줄이 되죠. 240줄이 아니고 200줄이니까 이것은 틀렸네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인 3번이 되겠습니다. 2023 6월 모의고사 물리원 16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Q는 W 플러스 델타 U라는 열역학 제1법칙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보면 여기서 효율이 여기하는 효율이 0.5라는 게 주어졌고 A에서 B 과정은 압력이 일정한데 부피가 증가했죠. 그래서 A, B 과정은 외부로부터 받은 외부의 한 일이 8와트니까 플러스 8이 될 것이고 B에서 C 과정은 단열 과정인데 이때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9와트가 되겠죠. C에서 D 과정은 부피가 감소했으니까 외부에서 일을 받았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 D에서 A 과정도 단열 과정인데 외부에서 일을 받았죠. 그래서 마이너스 3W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더 적어보면, 자, A에서 B의 과정은 Q는 W 플러스 델타 U로 적어주고, B에서 C 과정도 Q는 W 플러스 델타 U, C에서 D 과정도 Q는 W 플러스 델타 U, D에서 A 과정도 Q는 W 플러스 델타 U로 적어주고, 자, BC와 DA 과정은 단열 과정이죠. 그래서 열의 출입이 없으니까 Q가 0이 됩니다. 그리고 AB에서 W는 플러스 8, BC에서 W는 플러스 9, CD에서 W는 마이너스 4, DA에서 W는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런데 이 효율이 0.5라 그랬기 때문에 E는 처음에 Q분의 W는 8 플러스 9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이죠. 0.5라 그랬죠. 그래서 Q분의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10은 0.5. 따라서 외부에서 받은 열량 Q는 20W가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20W가 되겠죠. 그래서 델타 U는 플러스 12가 되겠죠. 그리고 BC는 단열 과정이니까 W가 플러스 9니까 델타 U는 마이너스 9가 될 것이고, DA에서 W가 마이너스 3이니까 델타 U는 3이 되겠죠. 근데 순환 과정이기 때문에 CD 과정에서 델타 U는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래야지 12 마이너스 9, 6, 3을 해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6이 돼야겠네요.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Q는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이제 숫자들 다 만들어냈으니까 문제를 풀어보면, 기역에서 Q는 20W이다. Q는 20W 맞죠? 기체 온도는 A에서가 C에서보다 낮다.
자, A에서 B로 갈 때는 내부 온도가 12와트만큼 증가했고 B에서 C만큼 갈 때는 마이너스 9로 감소했으니까 C에서의 온도가 A에서의 온도보다 높겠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AB 과정에서 기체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은 플러스 12죠. CD 과정에서 기체 내부 에너지 감소량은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이것도 맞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